하나, 둘, 셋, 카운팅해 주십시오.
우리의 앞날의 발전을 위하여 동호야!
여러분들께 전하는 특별한 메시지를 한글 캘리그라피를 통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캘리그라피 김혜진 작가님을 여러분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쁜 마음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원로 동문과 동창회 고문 그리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습을 연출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고맙습니다.
여러 동문들께 감사한 마음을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선배님, 후배님 정말 존경합니다.
제75대 동래고 총동창회장에 58회 김두한 동문이 선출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자리해 주신 동기 앞에 서게 된 것을.
총동창회는 이후 2024년도
정말로 이 코로나 때문에 동창회 활동이라든지 여러 산하단체 활동, 마을의 활동들이 명맥이 끊어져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를 새롭게 저희들이 복원시키는 데 최고로 초점을 맞춰 왔었습니다. 그런 어떤 작업들을 하면서 그 작업 과정에서 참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고, 특히나 우리 동문들의 모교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동문들과 또 도와주시는 분들과 같이 1년 동안 동창회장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 참 행복했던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많은 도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신입 회장님 되시는 김도환 회장님께서는 저보다도 더 큰 역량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 더 큰 동창의 모습을 만들어 주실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고, 그 기대에 반드시 부응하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뒤에서 열심히 또 도와서 동창회장님이 새로운 어떤 동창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26년 전통의 명문 동래고등학교 총동창회장으로 역할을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우리가 사회에 진출하고 많은 어려움들을 겪어서 자기 가족과 자기 영역을 구축하면서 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자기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이 전장터 같은 삶들을 살고 투사의 삶을 삽니다. 그러다 보면은 전장터에 고립된 듯한 막막함, 또 내가 기뻐서 가슴이 터질 것 같고 누구와 이렇게 나 기쁨을 나누고 싶은 때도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 함께 기뻐하고 함께 격려하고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가족 같은 동문의 조직을 구성하고 만드는데 저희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해서 동문들을 규합하고 하는 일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부야, 영문아!
동고야, 영원하라!
동고 화이팅!